WRM 아오슈 육 곱하기 육 큐브의 ballcore 키트 끼우는 방법입니다. 이번 키트는 이전과는 조금 달라서 이 ballcore 키트 이 두 부품이 서로 대칭적으로 생겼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부분이 두 군데가 있고 들어간 부분 두 군데가 있습니다. 그래서 ballcore 키트를 끼우실 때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들끼리 서로 끼우시면 안 되고 서로가 서로를 잡아주는 느낌으로 끼워주시면 됩니다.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이 아오슈 코어 축의 날개 부분에 딱 걸치게 되는데, 이 걸치게 된다고 하더라도 이 코어 자체적으로 서로 붙잡고 있어야 되는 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튀어나온 부분에만 살짝 본드를 발라서 서로 아주 약한 결합력으로 결합을 할 수 있게끔 해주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처음에는 괜찮을 수 있는데 사용하시다 보면은 코어 자석이 점점 바깥으로 밀려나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. 이런 식으로 살짝 벌려서 나사를 풀어주시고 위층은 그대로 떼서 잠시 놔둡니다. 그리고 아래층도 나사를 풀어서 흐트러뜨리지 않고 그대로 놔둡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코어 키트를 끼워줘야 되는데, 이 부분은 어, 조금 숙련된 분들이라면 블럭을 빼지 않고도 끼우실 수 있지만 웬만하면 다들 부러진 상태로, 다들 분해된 상태로 끼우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저도 분해를 해놓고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어 부분에 이렇게 날개 부분이 있죠. 이 날개 부분에 코어 키트가 툭 하면서 걸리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끼워지면은 이 상태에선 잘 빠지진 않는데 나중을 위해서 여기 튀어나온 부분에 아주 살짝만 접착제를 뿌려줍니다. 이렇게 옆으로 봤을 때 약간 표면 장력이 있을 정도로만 뿌려주시면 되고 바깥쪽으로는 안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. 반대쪽 ballcore 조각에도 윤활유를 뿌려놔줍니다. 이 정도만 뿌려놔주시면 됩니다.
코어 키트를 끼워주시고 이 코어 키트가 서로 엇갈리게 되도록 끼워주시면 이런 식으로 서로 맞물리면서 부착이 완료됩니다. 그리고 이 조각들은 잠시 비껴두고 코너 조각 여덟 개 가져와서 이 코어 키트를 끼워주시면 됩니다. 부품이 아주 작아서 끼기는 조금 번거롭겠지만 잘려져 있는 이 부분을 먼저 끼워놔 주시고 나머지 두 각을 손톱으로 밀어주시면 가볍게 들어갑니다. 이 상태에서 손으로 밀어 넣지 마시고 손톱으로 겉부분만 눌러서 넣어주시거나 아니면은 같이 들어있는 이 툴을 이용해서 눌러주시면 됩니다. 블럭의 이, 이 부분을 자꾸 누르시면 이 핏 부분이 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끝부분을 잡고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여덟 개를 끼워 놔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키트가 전부 다 조립됐고 이제 조립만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조립하시면 ballcore 키트가 완성됩니다. 큐브난나에서 어, 큐브 단품하고 그리고 ballcore 키트 추가로 주문해 주신 분들한테는 이 조립까지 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